나는 아니야. 나는 아니야.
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.
첫 번째 체물은 너희들이다!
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. 이 위대하신 도깨비님.
소원이 무엇이냐? 방해하지 마라!
이 위대하신 도깨비님. 이 위대하신 도깨비님.
나의 새로운 몸이 되어라.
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. 신비 선생님의 고스트 스쿨.
백이귀와 바알제붑의 합체 귀신, 백의제붑!
혹시 개인기 있으신가요?
개인기는 날카로운 손톱을 더욱 날카롭게 가꾸는 것.
필살기는요?
내 날개짓 한 번이면 충격이 어마어마할걸?